부산동우회 회장님, 에, 김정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예.
인사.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좋은 자리 불 후손들이라도 청와대 한번 올 일이 있을지 그래 올라와서 열심히 빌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석했습니다. 우리 영상의 회장님 김차동 회장님입니다. 예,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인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Actually, the breeze feels quite nice.
그, 그러잖아도 찍사 찾았어. 잠깐만. 여기 여기 빨리 여기 잘 나온대.
이 동네 미용실에서
그, 그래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기자기.
기자. 그 마네킹 걷는데 왜 나니까.
신행하는 거는 전도예요.
야, 이거 안 시키노?
신행하는 건 전도예요.
존경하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본인은. 그래서 찍으실 빨리. 쫙 나야 되는데.
아이고 멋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올리십니다. 왕자입니까 왕자?
이거는 다 쓰는 거.
<laughs> 멋있습니다. 하여튼 뭐 왕자, 아, 안경 끼시는 왕자네.
지하도 건너가야지. 지하도 건너가야지.
영희정, 영희정.
이렇게 이렇게 딱 맞는 바로 옆에
영희정이니까. 어, 여기, 여기.
영희정 영도 본데. 영자우요?
그런데 우째 옆에 계시는 분은 내시 비슷하게 복장이 그렇다. 영희정이 아니고.
이게
어. 이게 무슨 복장인데 얘? 왕비입니까?
이십 년 젊게 보이네.
아니, 삼십 년 이상 젊어.
朝鮮時代において、宮殿は人を取り囲んでいる城郭の入り口を守ることは、守護者の最も重要な任務ですので、王室の安全に関わるため、非常に責任の重いものでした。
대답이 충성다. 오늘 짐과 같이 산책을 하는데 즐겁게 잘 따라오는 오도록 하여라. 예. 잘 따라오시오. 예. 지나갈게요.
어, 열쇠, 열쇠, 열쇠.
무슨?